음, 안녕하세요. 그리스 로마 신화 십이 주차 일 강입니다. 지난 시간에 헤라클레스의 열두 가지 위협 중에서 첫 번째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됐는지도 얘기했죠. 어, 자기 가족들을 광기에 의해서 살해해서 어, 에우리스토스, 에우리스테우스의 아, 명령에 따라야 한다. 신탁이 정화를 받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열두 가지 어려운 일들을 시키는 거죠. 결국 헤라의 사주에 의한 거고, 첫 번째 네메아의 사제 목을 졸라 죽였다는 얘기. 두 번째, 머리가 아홉 개 내지는 열두 개 달린 물뱀 휘드라. 휘드라 유명한 어, 모험이죠. 그래서 이거 휘드라는 이제 목을 베면 목이 거기서 두 개의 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랄까, 아, 요즘 말로 하면 문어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식으로. 근데 그래서 이제 이올라오스, 이올라오스가 누구냐면 그 헤라클레스의 쌍둥이 형제였던 이피클레스의 아들입니다. 이올라오스가 아, 도와서 목을 잘라놓으면 그걸 불로 지져서 거기서 못 나오게 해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무기를 얻는 게 두 번, 첫 번째와 두 번째 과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휘드라의 피가 독이어서 그 자신의 활촉에 발라서 이제 사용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어, 이올라우스를 돕게 한 건 사실은 뭐 헤라 때문이다. 그러니까 헤라가 음, 휘드라를 돕게 하기 위해서 바다에서 거대한 게, crab이요. 어, 개를 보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손을 빌려 썼다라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두 번째는 이올라우스의 손을 빌렸다. 그래서 에우리스테우스가 이건 무효다. 그래서 과업이 하나 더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두 개, 원래 열 개였는데 두 개가 추가됐다는 얘기 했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올라우스의 손을 빌렸다는 얘기인데, 이 이올라우스가 헤라클레스를 돕는다는 그 아이디어가 재밌었기 때문인지 그리스인들이 농담할 때 많이 쓰는 겁니다. 누가 다, 나 좀 도와달라고 그랬을 때 뭐 나의 이올라우스가 돼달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그런 이제 일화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림들을 좀 보시면 이게 헤라클레스 열두 가지 과업을 쭉 늘어놓은 겁니다. 여기 뭐 말도 있고, 어, 여기 소도 있고, 이 휘드라 이게 있죠. 이게 사자, 네메아의 사자. 어, 두 번째 휘드라까지 본 거죠, 우리가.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순서이고, 근데 모자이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로마 시대 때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것도 이제 헤라클레스의 위협을 쭉 늘어놓은 겁니다. 여기 사슴도 나오고, 어, 여기 사자인가요? 중간에 가슴 달린 여자가 있는 거 봐서는 이게 아마존 얘기인 것 같고, 어, 말도 여기 나오고, 그렇죠? 소도 있고, 이것도 재밌습니다. 그림이 부조로 되어 있는 형태고, 또 이거는 이제 아까 이제 그 괴물 나오잖아요. 그, 어, 그 사자, 그 사자의, 어, 아버지 쪽 머리 둘 달린 개인데 뒤에 또 다른 몸에 관련돼서 나옵니다. 게리온의, 어, 황 솟대를 몰고 오는 얘기에서 또 게리온의 솟대, 게리온이라는 존재가 이 두 갖고 있는 개가 이게 머리가 둘인 그 개의 어떤 거죠? 아버지 존재. 이거는 이제 엄마 에, 에키드나 바다 괴물처럼 생겼죠. 둘 사이에서 나왔던 괴물이라는 소리고. 그래서 목을 졸라 죽이는 겁니다. 그 네메이아 사자의 목을 졸리는데 뭐 사자가 아니라 무슨 곰이나 괴물처럼 생겼어요. 호랑이도 발밑에 깔고 있고 코수염을 길렀네요. 자, 이건 휘드라인데 이거 잘 나오는 모로의 그림입니다. 휘드라가 어, 상당히 뭐 으시시하죠? 큰 뱀에 머리가 다 뱀들이 또 달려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미 희생당한 사람들이 즐비하게 있고, 모로 되게 그 몽환적인 모로고. 자, 이건 헤라클레스의 어떤 지물들을 잘 보여주는 겁니다. 그 네메아의 사자 머리 가죽을 벗겨서, 가죽을 벗겨서 머리 위에다 쓰고 밑에 가리고, 어, 몽둥이 자신의 어떤 트레이드 마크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히드라를 지금 잡는 장면이죠. 여기는 지금 개는 안 보이고 있는데, 요 그림을 보시면 여기서 이제 히드라, 그리스 화병에 있는 히드라 순서대로 뭐 기다리고 있는 히드라들이 머리들이 있죠. 자, 이건 헤라클레스가 목을 자르면, 어, 이게 얘가 이올라우스가 목을 지지는 장면이고, 어, 히드라가 이런 식으로 평산돼 몸뚱이 하나에 뱀들이 다시 달린 뭐 이런 형태로 돼 있죠.
요거가 이제 보시면 어, 이거는 휘드라인데 밑에 개가 귀엽게 있습니다. 그래서 개가 괴롭히는 장면, 둘이서 이제 일을 하고 있고, 저기는 아테네 여신인 것 같은데. 자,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이제 무기와 관련된 일화들이고, 나머지 이제 네 개, 그러니까 펠로폰네소스 반도 안에서 일어나는 나머지 어, 네 개의 일화들은 농사일과 관련돼 있어서 어, 이해하면 좋다. 농작물을 해치는 조수들이거나, 이게 왜 위에가 조금, 예. 아무튼 어, 그런 것들이 괴물로 등장한 거죠. 에리만토스의 멧돼지, 케리네이, 어, 게리, 케리네이아 사슴, 스팀팔로스의 새떼, 아우게이아스의 외양간을 청소하는 거. 어, 다 농사일이에요. 케리네이의 황금뿔을 가진 사자는 아르테미스가 기르는 사자였는데, 이것을 어, 제 앞에서 데려오는 사이에 이제 아르테미스랑 만나서 약간의 갈등이 있었는데, 어, 헤라클레스가 이거 뭐 내가 원해서 그런 게 아니고 어, 에우리스테우스가 시켜서 하는 일이다, 어쩔 수 없다, 뭐 그래서 양해를 해줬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신적 존재들끼리니까 제우스의 자식들이고, 그 다음에 에리만토스의 멧돼지, 아, 이 에리만토스의 멧돼지를 잡는 일은 별게 아닌데, 이 사냥을 하러 가던 중에 켄타우로스 중에 폴로스라는 켄타우로스를 만나서, 이게 망아지라는 뜻인데 원래 어, 술 대접을 받다가 뭐 술을 이제 권하해갖고 시비가 붙어갖고 그 다른 근처에 있는 켄타우로스들이 놀러 왔다가 아, 술 먹다 시비가 붙어서 어, 폴로스는 자기 실수로 죽고 이제 헤라클레스 편을 들었던 거죠. 그때 이제 케이론이라는 켄타우로스도 왔는데, 이 케이론은 누구냐면 그 아킬레우스를 길렀다고 하는 지혜로운 케이론입니다. 어, 이거는 헤라클레스가 실수로 죽이고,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이제 이 문제 이후에 다시 아르고호의 모험에 참가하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아르고호의 모험은 뒤에 나옵니다만 여기서 헤라클레스는 본격적으로 활동을 안 하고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재밌는 에피소드는 이게 짐승을 잡아오라고 시켰지만 설마 잡아올까 싶어서 시켰던 거겠죠. 근데 진짜 잡아오면 너무나 무서워서 에우리스테우스가 얘 청동 항아리 속으로 숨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에피소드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스팀팔로스의 새떼들은, 이 새떼들은 뭐 청동 날개를 가지고 뭐 사람을 잡아먹는 그 식인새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그 딸랑이 딱딱이, 그래서 이제 새들을 놀래게 해서 날려버린 다음에 화살로 쏴서 죽였다. 또는 뭐 돌 던지는 화살이 아니라 돌 던지는 가죽끈을 사용했다는 설도 있어서 그런 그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아이게우야스의 외양간을 청소한 건데, 태양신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 태양신은 기본적으로 뭐 소와 양을 기르는 것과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들이 이제 소와 양이 마, 소가 많은데 그 한 번도 외양간 청소를 안 해서 너무 더러웠던 거죠. 그래서 그 두 개의 강을 도랑으로 파서, 헤라클레스 모험 중엔 드물게 이제 머리를 쓰는, 그래서 물론 이제 강을 팠다는 것 자체가 뭐 괴력을 보여준 거긴 한데, 어, 그래서 이제 했는데 대신 이제 보수를 받기로 했, 했던 거죠. 그래서 그랬는데 음, 일단 에우리스테우스는 보수를 받기로 했으니까 이거는 무효라고 해서 또 하나 늘어난 거고, 아이게이오스는 이거 뭐 시켜서 하는 과업이었기 때문에 뭐 보수를 줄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잡아뗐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보복을 받습니다. 헤라클레스에게. 요 얘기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황금 뿔을 가진 사슴을 제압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사슴, 그 뒤에 호랑이 가죽, 아니 사자 가죽을 하고 있죠. 역시 이제 같은 모티브인데, 아니 멧돼지를 잡는 건가요? 네, 멧돼지 잡는 모습인데 헤라클레스가 좀 묘하게 그래서 몽둥이를 쓰고 있잖아요. 여기 끌고 가는 장면, 이건 멧돼지 잡는 모습입니다. 저기 이제 청동활에 숨은 에우리스테우스의 모습이 보이고요. 음, 그리스 화병에 있는 거고. 자, 이거는 이제 그 새떼들을 보라는 건데 사람 얼굴을 하고 있죠. 어, 화살을 쏘는 헤라클레스의 모습입니다. 몽둥이는 밑에 놓여 있고, 여기도 이제 게리온의 새떼, 아니 새, 게리온이 아니고 그 새떼들인데, 여기 보면 이제 어, 돌팔매 하는 방식으로 돼 있고 새들의 문양이 되게 아름답게 돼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외양간을 고치는, 청소하는, 그래서 어, 강을 터서 저 거대한 외양간으로 물이 들어가게 하는 그 장면입니다. 얼굴 비슷하죠? 턱수염 기른 헤라클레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여섯 가지 위협입니다. 그러니까 여섯 가지는 펠로폰네소스 반도 쪽에서 국내용으로 사용된 것인데, 어, 나머지 여섯 가지는 세계의 동서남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리스인들의 세계 이해를 보여주는 건데, 세계의 동서남북과 세계 끝, 그리고 저승, 이렇게 이제 여섯 가지 장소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일단, 일단 남쪽, 남쪽에 크레테의 황소, 크레테의 황소를 잡아오는 것입니다. 음, 뭐 간단하게 써놨는데, 왜냐하면 이제 그동안 좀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아, 크레테 황소가 어떻게 황소이냐. 전에 이제 테세우스 때도 나왔었어요.
어, 제우스가 황소로 변해서 에우로페를 등에 태우고 크레테 섬으로 가죠. 그래서 그곳에서 에우로페가 아, 미노스 왕을 출산을 합니다. 미노스 왕을 출산했고 미노스가 왕이 됐는데 왕권과 관련해서 분란이 있었을 때 아, 미노스가 포세이돈에게 자신을 도와달라고 기도를 했고, 그러면서 아, 신이 보낸 것은 다 신에게 돌려보내겠다라고 했- 했어서 포세이돈이 어, 황소를 보냈고, 그 황소 덕분에 이제 분쟁이 해결됐다는 거고, 그 황소를 그래서 돌려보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너무 아름다워서 욕심이 나서 돌려보내지 않- 않았고, 그 황소가 그래서 이제 신, 신의 분노를 사서 어, 왕비 파시파에가 그 황소를 사랑했고, 그래서 민호 아 저기 그 누구죠? 다이달로스 다이달로스의 도움을 받아 암소 모형 안에 들어가서 어, 그 황소와 교접을 해서 미노타우로스를 낳고, 어, 미노타우로스가 어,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어서 어, 미궁 안에 있다가 아테네에서 오는 제물로 오는 남녀 일곱 쌍을 제물로 바쳤고, 그 거기에 이제 테세우스가 합류해 들어가서 아리아드네의 도움을 받아서 퇴치하고 돌아왔다. 뭐 이 얘기잖아요. 그때 그 황소입니다. 아버지 황소. 그 황소를 어, 헤라클레스가 데려온 겁니다. 그래서 그 황소를 데려왔는데 에우리스테우스가 놓아주라고 그래서 놓아줬더니 마라톤에 가서 행패를 부렸고, 그 마라톤에 있는 황소를 테세우스가 다시 잡아온 거죠. 뭐 그렇게 얘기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줄줄이. 자, 그, 그, 그 황소입니다. 크레테의 황소. 크레테는 이제 그리스의 남쪽이니까 남쪽 끝으로 상정이 되는 거고요. 북쪽은 그리스 북쪽에 트라케 지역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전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이 트라케는 그리스에서도 북쪽이라서 아, 그리스인이지만 굉장히 야만인 취급을 받는, 그리고 굉장히 거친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아레스의 그 숭배지이기도 하고 출생지인 곳이 바로 트라케입니다. 거기에 이제 사람 잡아먹는 말이 있는데 암말들 네 말, 네 마리예요. 디오메데스라는 사람의 말이에요. 그래서 포, 포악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트라케의 왕인데 트라케에 오는 여행객들을 잡아서 자기 말들의 먹이로 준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 디오메데스라는 이름은 낯설지, 아, 어, 여러분들은 아직 낯설겠군요. 예. 그 일리아스, 호메로스의 일리아스 안에 나오는 디오메데스라는 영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같으니까 또 시기도 좀 비슷한 거죠. 헬라, 헤라클레스 시대니까 그때가 이제 트로이 전쟁 전후거든요. 그래서 아, 원래 같은 사람인데 뭐 일리아스에서 좋은 사람으로 나와서 이거 뭐 뭐랄까 그 트로이 전쟁에 몇 명의 영웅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여러분들 좀 이제 귀에 익었을 아킬레우스가 당연히 그 압권의 영웅이고, 어, 상대 쪽에, 상대 쪽 트로이 쪽의 영웅은 헥토르라는 어, 영웅입니다. 그 아킬레우스는 사실은 뭐 선악을 넘어서 있는 영웅인데 헥토르는 애국심이 강하고 가족애가 강한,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일리아스의 진정한 영웅은 헥토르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그 영웅이 또 있고 상대 진영에. 그 다음에 거기 이제 그 아카이아인이라고 하는데 거기서는 그리스 연합군이잖아요. 거기에 또 하나의 영웅은 오디세이, 오디세우스. 이제 그 오디세이아의 그 주인공이 되는 오디세우스가 또 거기 있고, 그 세 번째 영웅이 이제 아이아스라는 영웅이 또 있습니다. 아이아스라고 그 아킬레우스가 먼저 죽기 때문에 아킬레우스의 뒤를 이어서 그리스의 어떤 주축이 되는 영웅이 아이아스. 나중에 이제 어 아킬레우스의 무구를 차지하는 경쟁에서 오디세우스한테 밀리면서 정신착란에 빠져버리는 비극적, 그래서 나중에 자살하게 되는 비극적 영웅인 아이아스가 있고, 또 그 다음 순서로 따진다면 이 디오메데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따가 그림도 보여주겠습니다만 아프로디테에게 부상을 입히기도 한 그 사람인데, 그 영웅인데, 그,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악역으로 나오니까 후대에 이제 분리시켰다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여기는 이제 북쪽 트라케 사람이잖아요. 근데 여기 나오는 그 일리아스에 나오는 디오메데스는 그 아르고스, 펠로폰네소스 반도 그 약간 북쪽 그쪽 지역, 저번에 또 나왔었죠, 아르고스가 여러 차례. 그쪽 출신이라서 뭐 같은 사람으로 볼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고요. 어, 그래서 이제 헤라클레스는 어, 디오메데스를 제압하고 그 디오메데스를 거꾸로 말먹이로 줍니다. 이게 이제 테세우스에게 다시 반복되는 거죠. 상대가 했던 수법대로 상대에게 갚아주는 그 방식이 여기 원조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그 헤라클레스는 자기 과업을 하는 길 와중에 여러 가지 일들을 다시 또 벌이는데, 어, 이 모험길에서 펠리아스 왕의 딸이자 아드메토스의 부인인 어, 알케스테이스를 구해주는 일도 여기서 벌어집니다. 그 얘기는 어, 뒤에 또 자세하게 하겠습니다만, 음, 여기까지는 먼저 얘기해놓고 뒤에 가서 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죠. 어, 그림을 좀 봅시다. 자, 이거는 조각상 멋있던데 이 황소의 근육과 헤라클레스의 근육이 막 잘 어울리는 그림입니다. 조각상. 자, 이거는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사람 잡아먹는 말 얘기인데, 어, 그 주인을 지금 헤라클레스가 넘겨준 겁니다. 지금 말이 세 마리로 나와 있죠. 네 마리인데 우리 자주 나오는 모로우의 그림이에요. 그리고 이거 역시 어, 먹이로 제공하고 있는 그림이고 헤라클레스가 여기 있죠. 말이 뜯어먹고 있어요. 자기 주인을. 여기도 세 마리만 나오네. 자, 이건 헤라클레스가 이 말들을 제압하고 있는 장면. 검은 말과 흰 말 이렇게 돼 있죠. 어, 전통적 그리스에서는 흰 말은 순종이고 안, 어, 검은 말은 좀 성질이 나쁘고 어, 잡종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알케스티스인데 뒤에 또 좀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남편을 위해서 대신 죽는 여자입니다. 부인인데 정숙하고 그런 여인의 표상으로 돼 있죠. 이거를 헤라클레스가 어, 대신 죽는 알케스티스를 잡으러 왔던 죽음의 신과 대결을 벌여서, 좀 웃기죠. 예. 이게, 이게 헤라클레스의 완력이라는 것을 물리적인 것으로 이해하지 않고 일종의 정신적인 걸로 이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헤라클레스의 모험 자체를 어, 인간의 영혼의 성숙을 나타내는 그런 모험의 여정으로 보는 해석이 있습니다. 융심리학에서. 그런 해석을 보면 이게 죽음과 맞서 싸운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어쨌든 어, 물리적으로는 어, 죽음의 신, 죽음의 신도 근육이 좋잖아요. 죽음의 신과 싸우는 장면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죠. 자, 이어서 뭐 설명을 하죠. 네. 자, 이 사연이 어떻게 된 사연이냐? 아폴론과 아드메토스는 어떻게 인연이 됐느냐라는 얘기부터 해야겠죠. 어, 아폴로, 일단 테세우스. 테세우스가 어, 저번에 얘기했습니다만 테세우스가 어, 파이드라의 모함을 받아들여서 자기 아들이 어, 자기 부인을 유혹한 거라고 생각해서 어, 저주를 했고, 그 결과 히폴리토스가 아, 바다에서 튀어나온 괴물 때문에 전체가 뒤집혀져서 어, 거기에 휩쓸려서 죽었죠. 그래서 바로 테세우스는 후회를 하고, 아, 자기 아들을 살려달라고 그 태양신 아폴론의 아들인 아스클레피오스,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 이때는 사람이었죠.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부탁을 했고 아스클레피오스가 살렸어요. 그러니까 자꾸 아스클레피오스가 죽은 사람을 자꾸 살리니까 저승의 질서가 무너진다고 생각한 제우스가 벼락을 내려서 아스클레피오스를 죽였습니다. 근데 자기 아들이잖아요, 아폴론은. 그래서 그렇다고 자기 아버지 제우스에게 대들 수는 없으니까 제우스의 벼락을 만들어 바친 키클롭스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우스가 보기에는 자기한테 간접적으로 대든 거죠. 그러니까 그 아폴론에게 벌을 내립니다. 그래서 아드메토스라는 이 사람의 왕인데, 왕인데 이 사람의 양치기 노릇을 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아드메토스가 인품이 좋아서 어, 아폴론을 후대했고, 뭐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신이 와서 종 노릇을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시켜 먹겠어요? 아, 그래서 아폴론과 아드메토스는 우애가, 우애 좋은 사이가 됐고, 그래서 여러 차례 아폴론이 돕습니다. 뭐 알케스티스도 아, 못하네요. 알케스티스가 워낙 처녀 때부터 아름답고 또 정숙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경쟁이 심했는데, 그 뭐 사자와 멧돼지가 끄는 수레에 타게, 타는 자에게 주겠다, 뭐 이런 아버지의 아, 얘기를 풀어줬어. 그래서 아폴론이 풀어줘서 차지할 수 있었고, 또 그 아드메토스의 그 가축들도 뭐 늘려줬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 알케스티스가 아니 아니고 아드메토스가 죽을 처지가, 운명이 원래 태어난 팔자가 일찍 죽을 처지였던 거죠. 그래서 아폴론이 운명의 여신들을 설득해서 또는 뭐 속여서 대신 누가 죽는다면 그 운명을 피해갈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았는데, 정작 그럼 누가 대신 죽을 것인가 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봤더니 아, 일단 부모, 부모가 둘 다 거부했어요. 참 비정한 현실이죠. 사실 뭐 누가 대신 죽겠습니까? 물론 우리의 어떤 판타지는 부모는 대, 자식을 대신해 죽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 여기서는 또 놀랍게도 부모는 거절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부인인, 어떻게 보면 생판남인, 그러니까 이제 사랑이 아름다움 뭐 이렇게 얘기할 건 텐데 이건 좀 묘하죠. 예. 그 알케스티스가 대신 죽겠다고 한 거죠.
그래서 죽음의 자리에 서 있는 알케스티스를 헤라클레스가 아, 죽음의 신을 물리쳐서 어, 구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에우리피데스의 비극 알케스티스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플라톤의 대화편 향연에서는 좀 다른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알케스티스가 진짜 죽어서 어, 하데스에 갔는데 페르세포네가 알케스티스의 그 사랑, 남편에 대한 사랑, 그것에 감동해서 돌려보내줬다. 전에 페르세포네 얘기할 때 그 얘기했습니다. 페르세포네가 여러 차례 특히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사랑에 반복해서 그 에우리디케, 오르페우스의 부인 에우리디케도 보내줬었잖아요. 물론 중간에 다시 돌아오게 됐지만 그 역할을 이제 여기서 또 페르세포네가 했다라는 얘기가 있고, 이때 비교되는 게 바로 오르페우스와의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식으로 플라톤을 설명하냐면 알케스티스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진짜로 죽는데 오르페우스는 죽지 않고 저승에 갔다는 거죠. 그래서 비겁하다고 해서 신들은 아, 오르페우스에게는 에우리디케를 돌려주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를 플라톤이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에로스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향연이라는 그 대화편 자체가. 자, 그랬고 다음에 이제 동쪽에 가서는 아마존 여왕의 허리띠를 가져와라. 그런데 이게 허리띠가 굉장히 많이 그 그리스 신화에서 중요한 모티브들을 차지합니다. 기회가 되면 이걸 하나로 엮어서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에우리스테우스의 딸이 원했기 때문이다라는 얘기가 끼어들어 있고, 자, 근데 잠깐만요. 어. 자, 이 동쪽 아마존 여왕의 허리띠 얘기는 잠깐 또 끊어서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